와, 저거구나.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이야. 뭐야, 또 비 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빈입니다. 지금 제가 또 밖에 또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했는데, 아니 갑자기 또 폭우가 내려서, 아니 난 사우디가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 몰랐어. 사실 지금 여기 리야드 다시 도착한 지 한 4일 정도가 됐는데 지금 거의 4일 동안 비만 오고 있습니다, 여기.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가볼 곳은 그저께 이제 호날두가 여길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알 나스르 경기장인 무르술 파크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 갔다가 이제 그 바로 옆에 알 부자일이란 곳이 있는데 거기가 또 유적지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또 야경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거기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와, 여기 온다. 살람 알라이쿰. 네, 이렇게 지금 우버를 탔는데 여기는 뭐 다른 교통수단 같은 거를 못 봐서 제가 그래서 엔간한 거리는 다 우버로 다녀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는 한 10분 정도가 걸리는데 한 8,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축구장 근처에 내렸습니다. 네, 다행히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그리고 아마 축구장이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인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안에 못 들어가나? 아니 보면 이렇게 다 지키고 있네요, 사람들이. 아니 그냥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
Hey.
Hey, can I get inside? No? No, no?
You have a ticket?
No, I don't have ticket. Just look around here. No.
Gate 8.
Gate 8?
Yes, you might have tickets.
Yeah.
It's not sure.
Ah, yeah.
Just go there and try and see.
Check it.
Yeah, check.
Check it first. Okay.
Okay.
شكرا.
You're welcome.
Thank you. Bye bye. <laughs> 아니 다른 사람이 옆에 들어가길래 저도 들어가도 되는지 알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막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게이트 8번 가서 티켓을 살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라고 합니다. 아, 여기 티켓은 8이라고 적혀있긴 하네. 그리고 여기가 바로 게이트 8번이거든요. 근데 뭐 아무도 없어. 그냥 다 철문으로 막혀있고. 아니 못 들어가나? 네, 여기 티켓 파는 데가 따로 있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 지금 한 4시간 뒤에 경기가 있거든요, 여기. 저 호날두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생각외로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
네, 여기가 무르스르 파크가 맞습니다. 경기장이 막 엄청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물어봤는데 저 뒤에 계신 분들이 다 여기 일하는 스텝이라고 합니다. 뭐 일단 유니폼 같은 것도 안 입고 있어서 그럴 것 같았는데 일단은 지금은 좀 가서 밥을 좀 먹고 이제 4시간 뒤 경기이기 때문에 한 3시간쯤 뒤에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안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영화관이 보입니다. 사실 해외 나가면 저는 이런 것도 경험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니 근데 영화관이 저기 있는데 여기까지 팝콘 냄새가 나. 아, 배고프다. 아, 여기다. 야, 여기 보시면은 다 야외 테이블도 다 있고 다 잘 꾸며놨습니다. 네, 일단 근처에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들어왔는데 메뉴를 먼저 봤거든요. 와, 근데 너무 비싸. 이 스파게티 같은 것도 63, 한 2만원? 막 샌드위치나 이런 것도 다 한 2만원씩 하는 것 같고. 뭐야 이거? Korean chicken bite. Okay, can I have club sandwich?
Club sandwich.
Yeah.
Everything is okay. Bacon, tomato, ketchup, mayonnaise. All right.
Yeah, everything is okay.
You want to add cheese if you like.
How much is it?
This is, I think, at real will be.
No, no thanks.
All right.
And <laughs> I want to get inside because it's too cold here.
No problem. Yeah, too cold. No problem.
<laughs> Yeah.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여기 카페 내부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 밖에 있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킨 거는 이제 샌드위치. 근데 그 샌드위치의 가격이 60이면 얼마야? 한 2만 원 좀 넘는 것 같은데? 여기 주위 레스토랑이 대부분 다 이렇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만 먹고 내일부터는 좀 아껴 먹어야지. شكرا.
Enjoy your food.
Thank you. 아니 2만 원이면 확실히 비싸긴 해도 음식은 맛있어 보여요. 물론 이게 다 여기 이제 분위기 값이겠죠, 전부 다. 와, 이 베이컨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 베이컨이 되게 두꺼워가지고. 근데 이거 돼지고기는 아니겠지? 아, 그리고 요 밑에는 닭고기도 들어가 있네요. Hey sir, is this bacon is chicken?
I think beef bacon.
Beef?
Yes.
아, 오케이. شكرا. <laughs> 지금 앞에 애기가 한국에 한 5개월 살았다고 와가지고 막 비디오 보여주고 하는데 Hello. <laughs> 와, 뭐야. 확실히 아까랑은 다르게 여기 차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어휴. 네, 지금 시간이 4시 반 정도 됐는데 축구가 6시에 시작을 해서 아마 축구를 보려고 이렇게 사람들이 한두 명씩 모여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아까 그렇게 잘 빠지더니 차가 가질 않아 이제. 사실은 제가 렌트를 안 하고 사우디를 여행하면서 느낀 게 여기 사우디가 걸어서 여행하기는 헤이 <laughs> 걸어서 여행하기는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지금까지는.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은 뭐 이런 곳은 상관이 없는데 어떤 곳은 길 건너편으로 건너가려고 해도 우버를 잡아서 타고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laughs> 시끄러. Hi. <laughs> Hello. <laughs> 네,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차를 많이 이용하고 다니고 인도가 설치가 안 된 곳도 많더라고요. 횡단보도나 이런 것도. 네, 아까 못 봤던 1번 게이트. 사실 여기 들어온 이유가 여기 이렇게 선수들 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호날두도 있나. 아니, 이거 한국말이 있네? 환영하다? 와, 그 많은 언어 중에 당당하게 한국말이 환영하다. <laughs> 아무튼 여기 문도 꽉 막혀 있고 안에도 그림이 있긴 한데 잘 보이지가 않아. <laughs> 네, 드디어 호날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확실히 아까보다는 사람들이 좀 보이는 것 같긴 하네요. 이제 진짜 1시간밖에 안 남아서. 아니 지금 이거를 알 나스르를 찍으려고 일로 가고 있는데 Hi. 아니 금방 옆에서 오늘 경기가 취소됐다고 하네요. 아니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들도 모른다고. 근데 오늘 경기는 취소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지금 이제 경기 시간 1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어쩐지 사람들이 없더라.
Huh?
Cancel?
Yeah. Tomorrow, 6 o'clock.
Tomorrow? 6 o'clock.
Yes.
오케이, 오케이, شكرا. 물론 저는 지금 티켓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한번 알아보긴 했었는데 이게 전부 다 아랍어로만 돼 있어서 티켓 구하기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했었는데 그래도 뭔가 분위기만 느끼고 또 호날두 유니폼이 그렇게 많이 팔렸다고 하던데 뭐 그런 것들도 좀 보고 하려고 했었는데 오늘은 안 될 것 같네요. 나한테 한 말인가? Sorry? Hey.
Sorry? 감사합니다. 와, hello.
Where are you from?
Korea.
Oh, Korea. That's good.
Yeah, he's <laughs> South.
North Korea or oh, South Korea.
Yeah.
Hello, my friend.
<laughs> Hey.
Why you come here? The match it's cancelled.
Yeah, I just know about that. I didn't know.
Oh, that's a problem.
Yeah, I just wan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Have a channel on YouTube.
<laughs>
Channel on YouTube.
Yeah.
Oh, what's name?
The name is 무빈무빈, but <laughs> yeah.
Bubin Bubin.
Yeah, 무빈무빈. Yeah. <laughs> Okay.
Bubin Bubin.
Thanks, bro.
No problem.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티아노.
예. <laughs> 지금
Today, are you sure?
yeah, <laughs> 지금 옆에 이 친구도
والله يا I want to I come from Al-Ahsa.
알라사 후푸.
Yes. Yes, exactly الحبوب.
오. 네, 그래서 여기 무르슬 파크에 한번 와봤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건진 게 별로 없네요. 사실은 막 사진 같은 것도 크게 걸려 있을 줄 알았고 유니폼 같은 거 파는 그런 store도 있을 줄 알았는데, 네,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는데 아쉽네. 어차피 오늘은 더 기다려도 뭐가 생길 것 같지 않으니까, 네, 계획했던 대로 저는 우버를 타고 다른 곳을 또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버가 안 잡혀서 조금 걷고 있는데, 와, 이런 동네 분위기는 진짜 좋네요. 아니, 집들도 다 너무 예쁜 것 같고, 아니 진짜 좋다. 근데 집 같은 게 이런 것도 그렇고. 네, 제가 한 1시간 정도 우버를 기다리다가 결국 잡혀가지고 여기 알 부자 뭐였지? 여기 알 부자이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아마 여기가 이렇게 오래된 건축물 같은 게 많다고 하는데 일단 티켓부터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여기도 진짜 예쁘게 잘 꾸며놨다. 아, 여기가 입구네. 네, 저는 지금 여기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니, 온라인으로 계속 티켓을 사려고 했는데 제 카드로 자꾸 실패가 돼서 한 30분을 거기서 막 혼자서 씨름했었거든요. 결국 좀 높은 사람이 와서 한 번만 더 해보라고. 그래서 한 번 더 해도 안 돼서 그냥 들어오라고 해서 그냥 들어왔습니다. 사실 여기 들어오는 비용이 절대 싼 금액은 아닌데 이렇게 또 공짜로 들어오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이런 옛날 건물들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고, 와, 이 불빛들도 진짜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볼 때 다 식당인 것 같고요. 와, 좋다. 아, 여기가 아마 제가 와보고 싶은 그곳인 것 같습니다.
와, 저거구나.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이야. 아니, 진짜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와. 그리고 저기 도심 불빛까지 진짜 너무 예쁘네요. 근데 저기 안으로는 못 들어가는 건가? Hi, sir. So cannot go there.
Yeah, it's not allowed today. We are sorry.
아, 오케이.
To be safe.
오케이. Thank you. شكرا. 네, 들어보니까 오늘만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가격을 할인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가 메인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야, 그래도 여기 안 들어왔으면은 진짜 후회할 뻔했네요. 그리고 지금은 운행을 안 하는데 여기 막 회전목마 같은 것도 있고. 아니, 여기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이게 뭐야, 이게 사슴 아니야? 사슴이랑 낙타도 있네. 아까 점심을 좀 부실하게 먹은 건지 배가 또 고파가지고 어쩐지 좀 불안하더라니 이렇게 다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 아, 지금 야외 테이블 다 치우고 막 난리 났어. 아, 야외에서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애기들 난리 났어 지금. <laughs> شكرا. 아이, 그래도 안에는 되게 깔끔하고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좋네. 와, 확실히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네요. 이 두 번째 게 파파야 샐러드인데 이것만 해도 거의 3만원 합니다. 3만원. 야, 이 볶음밥은 무슨 4만원 하네, 4만원?
This is sweet, spicy, and sour.
Yeah. I just this one, please.
Shrimp fried rice.
Yeah. 아니, <laughs> 결국은 그 115짜리 결국 한 4만 원이죠. 볶음밥을 시켰습니다. 아니, 근데 볶음밥이 4만 원이란 게 내가 이해가 안 되네. 그리고 근데 보니까 여기 펩시도 7,000원 하더라고요. 콜라도. 네, 이렇게 게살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사실은 믿기지 않는 양이긴 한데 그래도 기왕 이렇게 시킨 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고수? 아이, 고수네? 와, 그래 진짜 맛있다. 아니, 그리고 안에 새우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새우고. 사실 제가 고수는 아직 잘 먹질 못해서 그냥 눈 감고 먹으라면 먹겠는데 굳이 찾아서 먹는 정도는 아닌? 아우.
와. 네, 오늘은 이렇게 지금 호날두가 새로운 알 나사르 경기장에도 한번 가보고, 그리고 여기 알 부자이리라는 곳도 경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호날두 첫 경기 분위기를 못 느낀 건 좀 아쉬운데, 그래도 여기 알 부자이리는 비싸서 그렇지 주말이 아닌 평일에 오면 그래도 조금 싸니까 그래도 한 번은 와볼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이게 맛있네. 이야, 이게 진짜 사우디야? 지금 거의 폭우 수준이야, 폭우. 아니, 사실은 아까 먹은 게 좀 부족해서 먹을 걸 좀 사러 왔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바로 집에 갈걸.